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여러분 모두.
우리나라 전자 IT 산업은 세계 경제 성장률이 상당히 낮은 상황에서도 대단히 선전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금년도 우리 IT 수출을 보면 지난 8월까지 누적 흑자가 575억 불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상당히 우리 무역 흑자에 크게 기여하는 수치고, 또 IT 수출 증가율도 14개월 연속해서 우리나라 전체 수출 증가율을 상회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기술 혁신과 또 수출 시장 개척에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신 우리 전자 IT 산업인 또 연구계 모든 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하지만 앞으로 남은 금년도 4, 4분기 대내외 환경이 그렇게 만만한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여러 차례 얘기가 되고 있지만 미국의 양적 완화 축소 가능성에 대한 우려, 또 한편으로 기대도 있습니다만은 여러 가지 국제 경제 상황이 아직 불확실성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 IT 산업이 금년도 3, 4분기까지 기록한 이런 좋은 모습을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는 앞으로도 더 또 혁신적이고 고부가 가치화를 위한 그런 노력을 지속적으로 해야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앞에서 권오현 회장님께서 개회사 때 언급을 하셨습니다마는 저는 우리 IT 전자업계가 지속적인 성장을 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유의를 하고 노력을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말 차원에서 말씀을 드립니다.
먼저 우리 경제가 지금까지의 우리 추격형 경제로는 이미 성장의 한계에 봉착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앞으로는 이런 추격형보다는 선도형 경제를 통한 새로운 성장 동력 창출이 절실한 상황입니다. 이런 선도형 경제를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이 바로 창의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창의적 요소를 최대한 수용하고 결합해서 새로운 먹거리를 창출하는 데 더 많은 노력을 하셔야 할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 이미 IT와 우리 자동차 조선과 같은 주력 산업과의 융합이 상당히 여러 방면에서 진전이 되고 있습니다만은 앞으로도 더욱 융합의 이런 노력, 또 새로운 IT 융합 제품을 통한 성장 주도, 이런 부분에 우리 기업인들이 더 많은 관심과 노력이 기울여져야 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는 우리 IT 중소기업의 생산성 혁신을 위한 우리 동반성장 지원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그래서 우리 대기업과 중소기업이 협력적 생태계를 구축해서 산업 생태계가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는 우리 전자 IT 업계가 될 수 있도록 더 많은 관심과 노력을 부탁드립니다. 전자 IT 산업은 우리 창조경제의 핵심 산업입니다. 또 다른 분야의 산업과 융합과 혁신을 통해서 새로운 시장과 고용을 창출하는 중요한 산업이고 우리 무역 2조불 시대를 이끌어 나갈 주요한 산업입니다. 업계의 이러한 노력이 기울어진다면 정부도 또 업계의 노력에 맞추어서 거기에 맞는 전폭적인 지원을 해나가겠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